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입니다. 어, 광주역까지는 자차로 한 칠 분 정도? 부지런히 오 분? 오 분, 칠 분 정도 걸리고요. 또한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통학 가능합니다. 완전 평지고요. 어, 도보 생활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회사 보유분입니다. 그래서 현재 광주시에도 분양가가 좀 상당하죠. 하지만 여기 금액, 회사 보유, 보유분, 예, 분양하는 거라서 가격 정말 좋습니다. 어, 양벌동 또 광주역 인근 생각하신다면 이 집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현재 보시는 이제 좌측 창이 남쪽이고요. 정면이 서향입니다. 그래서 남쪽에서, 예, 서, 해 질 때까지 햇빛이 들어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전용 면적이 스물두 평이에요. 그래서 실평수가 한 서른두 평, 예, 정도 나옵니다. 집이 좀 널찍합니다. 예, 그래서 강력 추천드려요. 소재도 굉장히 좋고요. 동간거리 괜찮고 주차도 편하게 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자, 그러면 앞에부터 한번 안내해 드리기 전에 그냥 거실 쪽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좌측에 보면 덴마보드 되어 있고요. 예, 통창이고 또 우측에 보면 이게 이태리 타일입니다. 바닥 타일도 그렇고요. 정면 위에 보면 운문의 천장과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고 창호는 모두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고 유리도 로이 유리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좀 소재들이 자재가 다 고급으로 들어갔다. 근데 금액은요, 예, 저렴하죠. 삼억 초니까. 네, 그래서 다른 현장들은 막 삼억 중반 후반도 있습니다. 네, 삼억 초. 회사 보유분이기 때문에 이 금액으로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번 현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현관 한번 보시면요. 엘리베이터 당연히 시공되어 있죠. 어, 예, 없으면 큰일 나겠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네, 엘리베이터 네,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 삼성 거로 되어 있어요. 도어락 안쪽에 그리고 손잡이 되어 있어서 좋네요. 네, 들어오시게 되면 바닥도 이제 천이백, 육백짜리 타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신발장도 좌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네, 위에 여기도 거울이 되어 있어서요. 자신의 멋진 모습 보시고 나갈 수 있고, 요 위에다가 키라든가 뭐 자그마한 소재 같은 거 둘 수 있겠죠. 네, 삼연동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좌측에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안에 골든프레이로 해바라기 샤워기 달려 있고요.
자, 단차다에 있어서 위로 물 안 올라옵니다. 그리고 들어와서 바로 우측에 첫 번째 방입니다. 예, 방 사이즈 괜찮습니다. 여기 방마다 에어컨 다 들어가 있어요. 총 네 대입니다. 예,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다 되어 있고요. 아, 손잡이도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예, 손잡이도 고급스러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바닥 보시면 천이백, 육백짜리 다 수입 타일이에요. 어, 아트월도 그렇고, 아트월도 도배 아닙니다. 이쪽에 보면 저 거실 도배까지, 거실까지 다 수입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은 여기 좀 있어요. 그 현관 쪽에, 신발장 쪽에 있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거기 부착할 곳이 없었나 봅니다. 자, 이거 보시게 되면, 네, 아까 거실 설명드렸고요. 네, 이렇게 주방, 기역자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다음에, 네, 여기다가 주, 거실 쪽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네, 거실 쪽 살펴보시면, 자, 좌측이 지금 아트월이죠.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요. 위에 에어컨 되어 있고, 예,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한번 가보면요. 아, 여기 포인트가 상당히 좋은데요, 진짜. 예, 아트월이 좌우에도 등도 되어 있고요. 자, 우측에 데마보드로 되어 있고 시공. 주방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쁜 식탁등 아래 요 앞쪽에다가 이제 식탁을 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육 인용까지도 가능합니다. 또 오른쪽에 전기 콘센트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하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인덕션 하이라이트 겸용이고, 네, 여기도 무선 충전기 안에 전기 콘센트 유에스비 단자 이 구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음, 냉장고자는요, 양문형 냉장고에 두 대 두게 되면은 옆으로 약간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양문형 냉장고하고 김치 냉장고 원도짜리 한 칸짜리 그거 두시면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래쪽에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자, 여기도 환기창 잘 되어 있네요. 환기창 되어 있고, 싱크볼, 예, 또 다용도실, 다용도실도 문이 좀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네, 손잡이가 마음에 드네요. 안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예, 놓으시면 되고요. 저기 뚫려 있는데 위에는 수납 공간, 오른쪽은 보일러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예. 요거 다 이태리 수입 타일입니다. 여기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도 첫 번째 방과 사이즈 비슷해요. 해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안방. 안방 보면 어휴, 등이 좀 남다르네요. 예, 오른쪽에 저기 이제 침대 머리 위에 조명등 같아요. 책자 읽을 때. 그리고 창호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보면 이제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다는 거 한번 열어볼까요? 뭐, 예.
이렇게 되어 있고, 다음에 안방 욕실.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환기창 되어 있네요. 안방 욕실도 샤워 가능합니다. 네. 자, 이런 현장입니다. 그래서 양벌동 찾으시면 여기는 가격이 굉장히 착해요. 회사 보유중이기 때문에 집도 굉장히 튼튼하고, 예, 소재도 굉장히 좋은 거 썼습니다. 어, 웰패드도 삼성 걸로 되어 있네요. 웰패드 삼성 걸로 되어 있어요. 자, 딱 하나 남은 거 얼른 연락 주셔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